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지역 경제지표인 지알디피가 이 년이나 지나서 발표되는 등 지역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무용지물로 전락했습니다.
섬유 융복합 기술이 국정과제에 포함됨에 따라 섬유 산업 기반이 완비된 익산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폭행 혐의를 받고 있는 김광수 의원이 귀국함에 따라 경찰이 오늘 김 의원을 불러 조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월요일인 오늘 전라북도 지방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지역 경제 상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작성되는 통계가 바로 지역 내 총생산을 의미하는 지알디피인데요.
네, 통계를 내는 주체가 제각각이다 보니 우리 지역 상황을 알아보는 데만 무려 이 년이 걸리고 있습니다. 정태우 기자입니다.
조선소 가동 중단으로 수천 명이 일자리를 잃고 지역 경제가 치명타를 입은 군산시. 하지만 구체적으로 얼마나 피해를 입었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도 그리고 앞으로도 당분간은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지역의 경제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지표인 지알디피, 즉 지역 내 총생산 통계 자료가 나오려면 한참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통계가 이천십사 년이 마지막 통계더라고요. 지알디피가.
그렇죠.
명확한 통계가 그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니까 지금 저희가 잡고 있는 것들이 지금 사이드 그런 통계만 좀 잡고 있거든요.
네.
현재 지디피, 즉 국내 총생산은 한국은행이, 그리고 전라북도 지알디피는 통계청이, 마지막으로 시군 단위 지알디피는 전라북도가 담당합니다. 한국은행은 분기가 지난 다음 달 바로 지디피를 발표하지만 전라북도 지알디피는 일 년 반, 시군의 통계는 무려 이 년이 지난 후에 발표됩니다. 가장 최신 자료가 이천십사 년 통계라면 이, 삼 년이 지난 자료를 현실에 반영할 수 있느냐는 의문이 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 년에 유월이 확정입니다.
예, 예.
그러면 그 확정 자료를 가지고 시군구 지알디피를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게 발생을 하고요.
예.
시의성 때문에 조금 앞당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전라북도 통계 먼저 결정된 다음에 시군 통계가 작성되다 보니 이미 정해진 결론에 시군을 짜맞춰가야 하는 방식도 문제입니다. 하나하나씩을 더해 총 합계를 내는 일반적인 방식과는 정반대지만 통계 직원들은 배분의 개념이라고 설명합니다.
활용하도록 해가지고 정책에 반영시키도록 만들겠다는 취지에서 지금 총액은
그 자료를 이용해서 분배하는 형식으로 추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일치가 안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배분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
현실에 반영하기에는 너무 오래 지났고 작성 기관마저 따로 노는 지알디피. 미래 정책의 기본 자료로 활용한다는 통계 작성의 취지마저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태호입니다.
협력업체들이 추진한 군산조선소 도크 임대 방안을 현대중공업이 거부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군산조선소 협력업체들이 자체적으로 선박을 건조하겠다며 도크를 임대해달라고 주장한 데 대해 재가동을 위한 상시 대기시설이기 때문에 임대해줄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 재가동까지 협력업체들이 공동으로 추진하던 중소규모 선박 건조를 통한 일감 확보 계획은 무산됐습니다. 재량사업비 비리를 수사 중인 검찰이 도의원을 소환 조사하는 등 수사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전주지검은 지난주 압수수색을 벌인 전북도의회 모 의원을 지난 십일 일 소환해 조사한 뒤 귀가 조치했으며 또 다른 도의원 두 명도 조만간 불러 조사하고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검찰은 도의원 세 명 외에 전주시 의원 두 명과 브로커 두서 명에 대해서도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성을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김광수 국회의원이 지난 십일 귀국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경찰은 수사에 착수한다는 입장입니다. 전주 완산경찰서에 따르면 미국으로 떠났던 김 의원이 그제 오후 늦게 귀국했으며 경찰은 오늘 김 의원을 불러 조사한다는 방침입니다. 김 의원은 지난 오일 새벽 두 시쯤 전주의 한 원룸에서 쉰한 살 A씨를 폭행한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됐다 풀려났으며 당일 오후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네, 해외 수입에 대부분 의존하고 있는 고강도 고내열 안전섬유의 국산화가 추진됩니다. 섬유 산업의 기반이 완비된 익산이 최적지로 꼽히고 있는데 새 정부 국정과제에 포함되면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뜨거운 열기를 내뿜는 산업 현장. 맨몸으로는 잠시도 버티기 힘든 이곳에서 작업자를 보호해주는 것은 내열성 피복입니다. 생사를 다투는 소방관에게도 불에 타지 않는 안전진압복은 필수입니다.
이제 화재 현장은 무엇보다 이제 고온에 노출되는 환경에서 버틸 수 있는 원단, 재질이죠. 그게 가장 절실한 것 같아요. 저희 현장에서도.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의료인을 지켜주는 방역복부터 날카로운 기계나 공구로부터 손을 보호해주는 고강도 장갑까지 높은 부가가치를 가진 이런 섬유 제품의 대부분을 여전히 해외에 의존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전라북도와 익산시 융합섬유연구원은 안전섬유가 익산의 쇠락한 섬유산업을 대체할 아이템이 될 것으로 보고 국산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육 점 팔 퍼센트의 성장이 예측되고 있는 산업입니다. 익산의 기반을 활용을 해서 방사선 차폐복이라든가 방열복 등 국산화를 갖다 추진하면은.
최근 국민 안전에 대한 정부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대통령 공약에 이어 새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에도 선정돼 기대가 커지고 있지만 문제는 예산입니다.
백 대 과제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더욱더 큰 탄력을 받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예타 사항이 먼저 통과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과거 섬유와 봉제 산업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했던 익산. 이제는 고부가 안전섬유의 국산화 기지로 탈바꿈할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룡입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 입주기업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지난주 전주의 이엠푸드가 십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짓고 떡갈비와 육수, 양념 생산을 추진하는 등 올 들어 열세 개의 식품기업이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올 연말에 준공되는 식품클러스터에는 지금까지 서른일곱 개 기업이 분양 계획을 체결해 사십일 퍼센트의 분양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수목원이 정부의 타당성을 인정받아 본격 조성될 전망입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새만금 수목원 조성 사업에 정부가 타당성을 인정해 내년부터 국비를 투입해 기본 계획을 세우고 이천이십칠 년 개원을 목표로 연차별 공사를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수목원은 백오십일 헥타르 규모로 조성되며 해안식물과 염생식물원, 문화서비스 지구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완주군이 아동이 안전한 완주 만들기를 본격 추진합니다. 부안군의 주민 참여 예산제가 최우수 공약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지역 소식 김하영 기자입니다.
완주군이 굿네이버스, 현대자동차 전주공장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아동이 안전한 완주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군은 협약에 따라 어린이 보호구역에 안전색 신호등을 설치하고 안전문화 캠페인을 벌이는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완주에 거주하는 아동과 청소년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부안군이 매니페스토 우수 사례 경진대회에서 주민참여 예산제 관련 사례를 발표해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부안군이 내세운 주민참여 예산제도의 핵심은 주민들이 사업을 제안하면 민간으로 구성된 주민참여예산위원회에서 최종 심의를 거쳐 직접 예산을 편성하고 추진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주민의 참여를 대폭 확대해 성숙한 주민참여 예산 제도가 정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원시가 노암동 노송로와 제일고 인근에 각각 예순한 대와 마흔여덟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영주차장을 만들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내년에는 주차난이 심한 남원 시내 세 곳에 팔십팔 면 규모의 공영주차장을 추가로 조성하고 이와 별도로 도심의 빈집과 공터에 임시주차장을 조성하는 사업도 추진합니다.
시내권 주차난 해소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불법 주정차 단속을 통한 교통질서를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오는 십일월에 열리는 제이 회 임실 아삭아삭 김장 페스티벌에 참가하려는 주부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올해 김장 페스티벌은 이만 킬로그램, 천 세대를 대상으로 사전 신청 접수를 받고 있는데 접수 나흘 만에 구십여 세대가 사천오백삼십 킬로그램을 신청했습니다. 군은 김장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는 주부들에게 입소문이 나면서 접수가 늘고 있다며 오는 십팔 일까지 신청을 계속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아연입니다.
전라북도 한우 공동 브랜드인 참외우가 서울 지역 학교 급식에 공급됩니다. 전북농협은 서울시의 학교 급식 공개 모집 결과 참외 브랜드가 축산물 공급업체로 최종 선정돼 이천이십 년까지 팔백여 학교에 소고기를 납품한다고 밝혔습니다. 참외우는 전라북도 광역, 한우 광역 브랜드로 이천십삼 년부터 사 년 연속 국가 명품 인증을 수상했습니다. 익산 지역 특산품인 날씬이 고구마 출하가 시작됐습니다. 익산 삼 기 농협에 따르면 일주일 전부터 고구마 수확이 시작되면서 익산 전역에서 하루 백 톤의 날씬이 고구마가 전국의 대형마트와 농산물 시장으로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가뭄으로 작황이 좋지 않아 가격 상승이 우려되지만 전남 해남과 경기 여주 등이 고구마 생산에 가세하면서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른 지역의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 오늘은 대전 소식입니다. 광복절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독도가 한국 영해임을 확인해주는 역사 자료가 대거 독립기념관에 기증돼 공개됐습니다. 공주대 교수가 영토와 영해 주권을 알리기 위해 국내외에서 어렵게 수집한 자료들입니다. 대전 엠비씨 안준철 기자입니다.
구십오 년 전에 출판된 일본의 중학교 참고서인 일본 역사지도, 독도를 한국 영해로 표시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의 초판본으로 현존하는 판본 가운데 가장 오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의 지도 제작자 헤르만 몰이 만든 십팔 세기 일본 지도입니다. 일본 지도인데도 동해를 Sea of Korea로 적어 우리의 영해 주권을 고스란히 반영했습니다.
그동안 학계에 알려진 그 헤르만 모레 지도는 천칠백십사 년에 제작된 이제 중국 지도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천칠백십이 년에 제작이 돼서 어, 그거보다 이제 앞선 지도로.
독립기념관이 공개한 동서양의 근현대 지도와 연구물은 독도를 비롯해 우리 영토와 영해 주권의 역사 속 흐름을 알 수 있게 하는 값진 자료들입니다. 공주대 김남훈 교수가 기증한 것들로 독도 관련 자료가 칠백 점, 한국 근대 자료가 사백 점이 넘을 정도로 규모도 방대합니다. 이번 기증으로 독립기념관은 영토 관련 원본 자료를 국내에서 가장 많이 소장한 기관이 됐습니다. 역사나 지리 전공이 아닌 기계공학자인 김 교수는 일본의 끊이지 않는 독도 주권 침탈 시도를 두고 볼 수 없어 십 년 넘게 사비로 자료를 수집해왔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국민한테 알려서 같이 공유해서 대한민국 영토 주권과 해양 주권을 지키는데 보탬이 되고자 이 자료를 기증했습니다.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잃어버렸던 지도 속 우리 이름을 되찾는 노력이 퇴직을 앞둔 노 교수의 열정으로 또 한 번 빛을 발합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
없는 사람이 살기는 겨울보다 여름이 낫다고 하지만 교도소의 우리들은 차라리 겨울을 택합니다. 신영복 선생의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여름 징역은 바로 옆 사람을 증오하게 한다는 사실 때문인데요. 자기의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미워한다는 사실, 가까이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미움받는다는 사실은 매우 불행한 일이라는 겁니다. 숨이 턱턱 막히는 날씨에도 전기료 걱정에 선풍기 한 대 마음 놓고 켜지 못하는 백이십만 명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빈곤층입니다. 그들에게 지금은 여름 감옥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에게는 혹한 만큼 고통스러운 것이 여름철 폭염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위해 시원한 그늘이 돼줄 만한 대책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군에서 운영 중인 무더위 쉼터와 만 육천 원의 전기요금 할인이 전부입니다. 전기요금을 할인해 주는 것은 기본적인 지원일 뿐 여름철 대책은 아닙니다. 더위에 속수무책으로 노출돼 온열 질환을 앓고 있지만 정부의 에너지 복지 정책은 십이월부터 사월까지 겨울철 난방에너지 구입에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빈곤계층의 여름나기에는 전혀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폭염보다 전기료 폭탄이 더 두렵습니다.
난방비보다 오히려 냉방비가 훨씬 더 많은 전기요금을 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름철 전기요금 지원, 선풍기와 냉방가전 구입 등 여름철 에너지 바우처를 시행해야 합니다. 산업부에서는 지난해 에너지 빈곤계층을 위한 여름철 에너지 바우처 도입 검토를 발표했지만 아직까지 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돈이 없다는 이유로 생명까지 위협받을 순 없습니다. 겨울철 난방비만큼 여름철 냉방비를 지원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서둘러야 할 서민 지원 정책입니다. 에너지는 기본권입니다. 있는 이에게는 무풍 에어컨이 대세인 시대지만 폭염에 대처할 여력이 없는 이들에게는 시원한 바람 한 점이 절실합니다. 엠비씨 논평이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서 교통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전북경찰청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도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발생한 십삼 세 미만 어린이 교통사고는 칠십 건에 달하고 올 상반기에도 십여 명이 사고로 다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보호구역 내 사고는 운전자들의 부주의로 나는 경우가 많다며 안전시설 등을 보강해 사고 위험을 줄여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익산 약촌오거리 담당 검사들은 인사에서 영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무부가 지난 십일 발표한 검찰 중간 간부 인사에서 약촌오거리 사건 담당 검사 두 명이 법무부 과장과 서울중앙지검 부부장 등 요직으로 옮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사자들의 사과나 조직 차원의 문책 없이 영전 인사가 나면서 검찰의 개혁 의지에 대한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폭염이 계속됐지만 전주시 수돗물 수질은 이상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시 맑은물 사업본부는 전주 시민이 사용하는 상수원의 용담호의 수질의 서른여섯 개 항목을 조사한 결과 좋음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용담호 저수율은 사십삼 퍼센트가량으로 적은 편이지만 녹조 현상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김제시가 오늘 문화예술회관에서 국립국악관현악단의 광복절 기념음악회를 갖습니다. 전주대학교는 광복절을 맞아 오늘부터 이틀간 전주역사박물관에서 독립운동 국제영화제를 진행합니다. 전래 민속 인형극 꼭두각시 노름을 재구성한 연희극 덜미장수가 내일 국립무형유산원에서 무료로 공연됩니다. 완주 세계 막사발 미술관이 기획전시로 내일부터 도판 화전을 선보입니다. 전주 연꽃 촬영대회 작품전이 덕진공원 시민갤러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팔 일오 광복절 칠십이 주년을 기념해 내일 서신동 백제교에서 걷기 대회가 열립니다. 제삼 회 태권도원배 전국 태권도 대회가 오늘부터 십팔 일까지 무주 태권도원 등지에서 열립니다. 봉숭아꽃 축제가 내일 임실군 관촌면 전원교회 일원에서 열립니다. 주민들이 직접 준비한 제이 회 통일 해바유 축제가 오늘부터 이십칠 일까지 상전면 금지 배넘실과 양지마을에서 열립니다. 순창군이 오늘 일품공원에서 한여름밤의 수제 맥주 페스티벌을 진행합니다.
날씨입니다. 월요일인 오늘 전라북도 지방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내일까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이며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이에서 삼 도가량 낮겠으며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